안녕하세요. 평일입니다. 제주도는 정말 자연이 아름다운 섬으로 유명한데요. 제주 3개월 여행 중 그냥 마음이 이끄는 대로 다니면서 발견한 이쁜 장소가 정말 많습니다. 드넓은 초원, 세련이 숲길 뺨치는 울창한 숲, 제주도가 훤히 보이는 뷰 좋고 높지 않은 곳까지 사람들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곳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숨겨진 명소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명소는 울창한 숲과 드넓은 초원이 함께 공존하는 곳입니다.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으며 걸어서 쭉 들어가다 보면 숲과 함께 갈림길이 나오고 숲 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울창한 숲, 나무들 사이로 뚫고 나오는 햇살이 너무 아름다우며 제주 자연의 위대함을 한층 더 깨닫게 해주는 장소입니다. 여기를 알고 계신 분들이라도 이 숲만 보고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울창한 숲을 뚫고 쭉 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드넓은 초원이 펼쳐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명소는 나무들 사이로 끝이 보이지 않는 넓은 초원이 펼쳐진 곳입니다. 양쪽에 빽빽한 나무들이 자리 잡고 있는 좁은 길을 쭉 들어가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나무들이 잠깐 비어있는 곳이 나옵니다. 그곳을 둘러보면 이렇게 빼곡한 나무들에 가려져 보이지 않던 초원이 펼쳐지는데요. 이런 초원을 보고 있으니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듭니다. 이곳 바로 근처에는 성이시돌 목장이 있습니다. 성이시돌 목장으로 향하는 길목에도 넓은 초원과 초원을 달리는 말들이 자리하고 있어 정말 보고만 있어도 힐링할 수 있는 뻥 뚫린 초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는 길에도 이렇게 나무들이 빼곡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신비로운 느낌이 듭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명소는 높지 않은 산 둘레길로 제주의 풍경이 훤히 보이는 곳입니다. 이곳은 이렇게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어 편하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 표지판 옆 계단을 통해 들어가셔서 앞에 보이는 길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 이런 먼지 모를 건물이 하나 있으며 바로 근처에 이렇게 쉴 수 있는 벤치가 있습니다. 더 올라가셔도 좋지만 저는 딱 이곳까지 올라오고 제주의 풍경을 만끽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건물들이 많이 보이지 않고 제주의 초록초록한 오름과 풍력 발전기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람도 없을 뿐더러 올라가는데 10분도 걸리지 않으며 제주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주도의 숨겨진 명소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초록초록한 자연이 좋아서 일정이 없을 때면 숨겨진 곳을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중 정말 혼자만 알고 있기 아쉬운 곳들을 소개해드렸으니 여유 있으시다면 한 번쯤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당 영상 촬영 날짜는 2022년 7월이며 출입 가능 불가 여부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